1189 누누기도회 1129번째 디모데후서 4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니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디모데후서 4장 시 바울의 마지막 당부 함께 읽겠습니다. 심판주 그리스도 앞에서 명하니 때를 가리지 말고 복음을 전해라. 말세의 사람들이 진리를 싫어해도 복음 전도자의 임무를 다해야 하네. 나는 세상 떠날 때가 이르렀구나. 지금껏 선한 싸움과 믿음을 지켜 의의 월계관이 나를 기다릴 것이네. 믿는 자들에게도 마찬가지이네. 하루속히 이곳 로마로 오너라. 모두 떠나고 누가만 내 곁에 있구나. 마가와 오는 길에 가보의 집에 들러 내 겉옷과 두루마리를 가져오너라. 내가 처음 재판관 앞에 끌려갈 때 아무도 나를 변호한 사람이 없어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주께서는 항상 내 곁에서 힘을 주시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마지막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죽을 때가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죽을 때를 얼마 남겨놓지 않고서 그가 하는 권면은 더욱 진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1절에 보면 바울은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의 죽은 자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디모데에게 엄히 명하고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 말씀의 핵심은 말씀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의 본연의 사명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복음 전하는 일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것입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디모데에게 명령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진리에 대하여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기 욕심을 채우기에 유리한 소리만 들으려고 그들은 진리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그냥 놔둬서는 안 되는 거죠. 오래 참아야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을 바르게 가르치고 그들을 믿음으로 이끌어가도록 열심을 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5절에 보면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도자의 직무를 감당할 때 다가오는 고난을 잘 견뎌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평생 걸어온 길을 디모데에게도 걸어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전제와 같이 부어진 그 잔에 그가 이제 떠날 시각이 가까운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언급하는 이 사도 바울에게서 두려움이나 아쉬움 같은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만족감, 확신에 찬 이 사도 바울의 그 마음속에 담겨진 구원의 확신과 그가 평생 주를 위하여 힘쓴 그 일이 자랑스럽다는 것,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선한 영적 싸움을 끝까지 수행하면서 믿음을 지킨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11절, 12절에 보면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누가만 나와 함께 있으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내게 유익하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며 그 교회를 돌보도록 남겨놓았던 디모데에게 이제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 말씀 뒤 따르는 21절에 보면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배를 타고 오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아마 바닷길이 얼어서 배가 안 다닐 수도 있겠죠. 디모데가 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겨울에 입을 겉옷, 가죽종이에 쓴 성경 가지고 오라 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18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고 처형되어질 그 상황에서 사도 바울의 그는 이 죽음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의 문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믿음의 확신이 바로 우리들이 가져야 할 믿음의 확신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겨울이 와도 잘 준비된 인생의 날을, 남은 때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충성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면 사도 바울과 같이 칭찬받는 자리에 주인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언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지 모르는 이 인생의 삶에서 주님 앞에 설 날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어떠한 것도 우리의 달려갈 길, 복음을 전하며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도록 충성된 믿음의 전도자의 그 사명을 감당하셔서 하늘의 상급과 이 땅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디모데후서 4장 함께 부릅니다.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실 그리스도의 주 앞에서 너에게 엄숙히 명령하며 또 당부의 말을 하노라. 때를 얻든 얻지 못하든 복음을 전하라. 모든 일에 오래 참으며 가르치며 경계하라. 건전한 교훈 받지 않고 귀 즐겁게 할 말만 듣고 자기네 욕심에 맞추어서 스승 골라 배우려 한다. 진리 말씀 듣지를 않고 헛된 말 좋아해. 너는 정신 바짝 차리고 맡겨진 일 잘하여라. 선한 싸움 모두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리며 믿음을 지켜 나 위하여 월계관이 예비되어 있다. 정의로운 재판장이신 주께서 그날에 내게 씌워 주실 것이며 너희에게도 하시리. 날 버리고 모두 떠나갔다. 날 돕는 자는 많았다. 그러나 주께서 곁에 계셔 내게 힘을 더해 주셨다. 되기 전에 서둘러 오너라. 주의 평강 너희 모두와 함께 있기를 비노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전할 때 오는 고난이 있어도 늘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으로 진리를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라고 당부하시는 이 말씀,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항상 우리가 좋은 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겨울과 같이 영적으로 어렵고 힘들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 최선을 다하며 충성된 종으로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힘써서 주의 일에 충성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 주의 능력이 주의 복이 늘 임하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는 염려하고 근심하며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주님 앞에서 전혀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의 떠날 시기가 가까이 왔도다. 그가 죽음을 앞에 두고도 주님 앞에 맡겨진 일에 힘을 다하는 그의 모습. 복음을 전하는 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본인이 달려갈 그 길을 달려온 그 길, 디모데에게도 그 길을 달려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전도자의 직무를 감당하며 다가오는 고난을 잘 견뎌내고 말씀을 전하고 진리 안에 설 때 오는 그 어려움과 고난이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 말씀 안에서 주님 앞에서 충성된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디모데에게 이젠 어서 속히 오라고 당부하는 사도 바울, 겨울이 오기 전에 오소하라. 그가 이제 주님 앞에서 얼마 남지 않는 주께서 나를 모든 어둠 길에 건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셨다는 믿음의 고백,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기를 주님 앞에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